석준 학생 오래간만입니다. MC용이 팔은 잘 안 움직이는데 손은 움직일 수 있어서 이걸로 합니다. 자, 21번 문제죠. 146쪽에 21번. 어우, 손 아파. <laughs> 21번. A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요. 그리고 0보다 작을 때 다음 중 가장 뭐지? 큰 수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주로 나오는 게 객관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찾아가지고 1, 2, 3, 4, 5번 중에서 맞는 걸 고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를 구할 때는 이걸 가지고 직접적으로 a제곱이라든지 마이너스 a제곱, a분의 1, a제곱분의 1, 마이너스 a제곱분의 1의 값을 찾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범위에 들어가는 간단한 숫자를 하나 잡아보자. 자, 0에서부터 마이너스 1 사이에 들어가는 간단한 숫자 뭐가 있을까? 그렇지, 뭐 생각해보면 분수 있겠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을 우리 a라고 생각해서 풀자라는 거죠. 자, 그럼 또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만약에 문제를 풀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아니고 나머지 숫자가 들어가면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는 하는데 결과는 안 달라집니다. 왜냐면 문제 출제자가 A 범위가 요 범위에 들어갈 때 보기들이 성립되는 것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이 범위에 들어가는 모든 숫자에 대해서는 다 성립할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여기 들어가는 건 다 성립하게끔 문제를 낸다 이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부담 갖지 마시고 A를 이렇게 잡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1번 한번 가봅시다. 1번이 A제곱이니까 얼마죠? 4분의 1. 2번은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a분의 1이죠. 역수죠. 그럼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는 a제곱분의 1이죠. 자, 이 a제곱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a를 제곱한 다음에 역수를 취하는 거니까 요거의 역수죠. 그러니까 얼마가 되죠? 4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은 역시 역수 취한 요 결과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가장 큰 수는 양수이면서 절대값이 가장 커야 되니까 몇 번이 될 수밖에 없죠? 오케이. 4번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고요. 보기에 좀 글씨가 삐뚤삐뚤 하더라도 MC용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꼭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